뒷구리 만져봐. 쟤 뒷구리 없다니까? 근데 너무 가볍다. 이거 뭐라고 해서. 아, 그냥 말도 말고 그냥 너무 가벼워요. 그냥 끝났어요, 진짜. <laughs> 진짜 너무 편해. 아니, 진짜 너무 편해. 30분께 드립니다.
버르장머리 없이 누워서 오프닝이라니. 아마 보라 씨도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거겠죠? 어디 한번 뚫린 입으로 무슨 사정인지나 좀 들어볼까요?
이제는 요렇게 누워야 돼요. 옛날에는 이렇게 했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 숨이 너무 차고 이 뭐지? 누르는 느낌? 이게 숨을 편안하게 쉴 수가 없어. 그래서 왼쪽으로 눕는 게 너무 좋다. 근데 내가 원래 왼쪽으로 평소 때도 눕는데,
임신한 7개월 동안 임신으로 인한 많은 변화들에 울고 웃었다고 하는데요.
아, 신체 변화. 일단 가슴이 너무 컸어요.
축하해요.
이건 너무 좋은 점이죠. 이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확 줄어든다 그러더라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변비. 변비가 일주일에 한 번 싸면 진짜 많이 싸요. 너무 변비가 심하고 조금만 먹어도 소화불량. 그리고 이거 진짜 창피한 얘기인데 오줌이 진짜 자주 마려워요. 근데 이거 진짜 저 같은 고민 많으실 거예요. 오줌, 그리고 오줌이 너무 마려서 가면 오줌 진짜 극소량 나오고. 아, 너무 안 좋은 것만 생겼네. 응. 근데 좋은 거 있어요. 아까 말했죠. 가슴이 커졌어. 그래서 제가 A컵을 사용했다면 지금 BC컵을 사용하고 있다는 거.
그것 또한 축하할 일이네요.
근데 언니 커지시고 나서 속옷 안 바꾸셨었잖아요.
응, 안 바꾸지.
그 얘기도 한번 해주세요.
가슴이 커져도 죽어도 안 바꿨는데 20주가 지나니까 이거는 안 되겠더라고. 이게 후크도 일단은 안 잠겨지고, 제가 뭐 옷이랑 뭐를 안 사요. 안 사요, 진짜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잠깐 있어보세요.
오늘도 카메라가 찍거나 말거나 지 맘대로 왔다 갔다. 이젠 뭐 그런가 보다 합니다.
짜자자자잔. 여기가 제 옷방이에요. 한번 싹 이렇게 한번 스케치 한번 해주세요, 선생님.
옛다. 스케치.
여러분, 이 지금 득템한 거, 일본에서. 일본에서 빈티지 샵에서 너무 느낌 있어. 한번 입어볼까요? 아, 진짜 느낌 있는 건데.
저 많은 옷들 중에서 굳이 굳이 샤넬을 집어드네. 임신 전에 산 옷이라 100% 안 맞을 텐데 말이에요.
이런 거는 무난하잖아. 유행을 안 타잖아. 대호 이거 이쁘지? 아, 왜냐면 제가 저 패션에서 좀 아니까. 자, 이렇게 싹 했으면 우아한 느낌으로. 근데 이런 게 하나도 안 맞다는 거지, 지금은. 예.
언니 그리고 요즘 자주 입으시는 옷이 어떤 거예요?
아, 이제 자주 입는 거는 요거.
맨날 요렇게 돌려 입어요. 요렇게 넷, 다섯 벌 요걸로만, 예, 요즘 이제 돌려 입고 있어요. 이 위에 자켓 하나 걸치고 있거든요. 우리 집에서 항상 보이는 그 조끼 있잖아요. 그걸 입는 이유가 있어. 이 위에다가. 내가 브라자를 안 해. 그거를 커버하려고 조끼를 입었던 거야. 그래서 항상 조끼를 내가 평소 때도 자주 입는 이유는 브라자가 너무 불편해서. 근데 지금 점점 가슴이 커지니까 옷을 그대로 입으면 까실까실하고 아파요. 그래서 브라를 꼭 편한 브라를 착용해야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브라를 입기 시작했어요. 왜냐면 지금은 27주 되니까 되게 커졌거든. 이게 가슴이 이제 예민해졌으니 브라를 꼭 착용해야 된다고. 그래서 브라를 제가 하나, 예, 착용했습니다. 그래서
오, 찾으셨나 봐요.
예, 찾았어요. 인생 브라를 찾았습니다. 제가 제 인생 브라를.
음. 그러면 그게 뭔지 우리 얘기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가시죠. 자, 제가 얼마 전에 가구를 하나 샀어요. <laughs> 아, 요거 하나 샀습니다. 예. 너무 예쁘죠? 그러니까 브라자도 선물을 많이 받았어요. 받았는데 내 인생 브라였는데 이거를 받았는데 너무 좋은 거야, 입자마자. 근데 연예인들은 선물을 많이 받잖아요. 그냥 입을 생각도 없었어요. 왜냐면 뭐 브라에 대한 기대가 없어요. 저는 사실 솔직히 진짜로 뭐 그래봤자 뭐 아무리 좋다고 해봤자지 이라고 했는데 입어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그래서 제가 스토리를 맨 처음에 올려서 와, 이거 브랜드 너무 좋다. 이 브라자 너무 좋다. 이거는 저 한 번도 올린 적 없거든요. 선물 받아도. 올렸더니 이 업체에서 DM을 와주신 거예요. 답장을. 그래서 저랑 이렇게 대화를 나누면서 너무 좋네요. 이 브라자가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소개하고 싶다고 제가 사람들한테. 만져보세요. 만져봐. 와, 너무 부드럽지?
호돌호돌하네.
호돌호돌 호돌호돌.
호돌호돌하네.
이게 피부톤과 아기 피부 같은 이거를 했을 때 아주 예민한 유두가 이렇게 탁 받쳐졌을 때 흠집 하나 안 생길 것 같은, 쓸리지 않을 것 같은. 일단 그게 굉장히 좋았고, 원단이 내가 제일 싫어하는 거 이거 와이어. 나 와이어 너무 싫어. 근데 어느 순간 왜 와이어를 그렇게 했지? 와이어가 없는 대신 와이어가 있는 것처럼 이걸 딱 잡아주더라고.
디테일하게 얘기하려면 가서 얘기해야 되죠. 이렇게 서서 얘기하시면 힘드시니까.
어디로? 아, 그래. 들어갑시다. 내가 좋아하는 색깔 들고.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브라자 소개에 박차를 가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브라자.
쿨핏 브라라고 해요. 쿨핏. 제가 지금도 입고 있는 브라를 보여드리는데 이게 이제 이거예요. 시그니처 1번. 왜 시그니처냐? 기본에 충실하면서 이 불편함을 싹 없애주거든요.
그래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라가 이 시그니처고, 잘 보니까 여기 3단 실리콘 패널인가? 뭐 그걸로 잡아준다고 해요. 그래서 임산부는 가슴이 풍선처럼 이렇게 팽창됐다가 이렇게 빠지면 이 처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도 브라를 입는 이유가 혹시나 더 처질까 봐. 여기서 더 처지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게 가슴 처짐에 이거 완전 체형 보완으로 이렇게 싹 잡아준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그거 알아? 가슴 이렇게 했을 때 그 와이어 브라는 이렇게 누르면 쏙쏙 들어가죠. 없는 사람들. 패드랑 여기랑 떨어져서. 근데 이거는 내 몸이랑 한 몸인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들뜸이 없고 여기서 여기까지 다 봉제돼 있는 느낌. 사실 여기 내가 제일 처음에는 보고 어? 예쁘다! 내 톤이다! 내 색감이다. 그러니까 제가 딱 좋아하는 파스텔 톤도 있고 스킨 톤도 있잖아. 시그니처 색상이 9종류가 있는데 저는 기본 스킨 톤을 제일 많이 쓰고 그 다음에 파스텔 톤 좋아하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 네, 그래서 저는 이 브라자가 마음에 들었어요. 이거 이쁜데? 해서 입어봤더니 어머, 기능도 좋네. 이렇게 된 거예요. 다음 거는 이거는
두 번째 브라자 쿨핏브라 볼륨 노후크입니다.
후크도 없고 봉제선도 없고 no wire에다 노노노노노노 해서 no hook예요. 그 건강검진 받을 때 엑스레이 찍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버클 다 빼시고 다 빼라고 하잖아요. 이거 없잖아. 아무것도 없잖아. 이거 그냥 안 빼도 되잖아. 엑스레이용, 병원용, 예, 병원용 브라의 느낌으로. 전혀 몸을 이렇게 압박하고 거슬리는 거 싹 다 없애는데, 그리고 제일 좋은 건 요즘 너무 바쁜 사회 일상을 살고 있잖아요. 급해. 막 출근할 때 막 나도 막, 그리고 사우나 갔다 나오면 이거 그대로 이렇게 그냥 이렇게 있는 게 제일 빨리 입을 수 있거든.
밑에서 입어요?
저는 위에도 입는 사람도 있어?
브라자를 위에서 입지 않아요?
나는 밑에서 입어.
어, 진짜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걸 왜 좀, 이거 급할 때 훅! 근데 이거를 제가 꺼려했던 이유가 있어요. 중간에 입다가 이거 말려 올라가요. 알아요? 그거? 여러분? 여기가 이렇게 말려 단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핀단 말이야. 근데 이게 그게 없어요. 지금 이렇게 요가 같은 거 할 때 스포츠 브라로 이렇게 손을 들고 이런 동작들이 많잖아요. 이렇게 무빙이 좀 크잖아, 액션이. 근데 이거 그대로 있어요. 근데 너무 가볍다. 이거 뭐라고 써? 아, 그냥 말도 말고 그냥 너무 가벼워요. 끝났어요, 진짜. 진짜 너무 편해. 아니, 진짜 너무 편해. 이건 거 같은데? 이게 여기가 아까 그거보다 더 크네. 더 날개, 여기, 날개가 훨씬 커서 여기 옆구리 살을 딱 다 잡아주고 뒷구리 만져봐. 진짜 뒷구리 없다니까?
그러네, 편편하네.
진짜 편편하지? 항상 이 울퉁불퉁 미쉐린처럼 울퉁불퉁 하잖아. 이게 없어. 그리고 이게 후크가 없으니까 확실히 더 편하네. 와, 진짜 안정감 있다 이거. 야, 다른 색깔로 한번 볼까? 태교여행 다음 주에 갈 건데, 근데 요런 거 입고 요가복으로 아까 그래 얘기했던 레깅스 입고, 그러니까 스포츠 브라로도 사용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브라용으로도 좋고 운동할 때도 좋고 크롭탑으로도 좋고, 그래서 일석삼조다. 저는 임산부 추천은 노후크, 예, 극 추천합니다. 예. 자, 이 다음은 요거 볼륨 핏 브라. 물어봤어요. 궁금한데, 아니 어떻게 와이어가 없는데 이렇게 볼륨을 이렇게 딱 잡아주지? 이게 흔들림이 없지라고 했더니 이게 3단도 아니고 2단도 아니고 4단. 4단 실리콘 패널로 가슴을 쫙 자연스럽게 이렇게 잡아준다고 하네요. 와, 이게 비법이네. 그리고 이 날개가 이렇게 보통 브라자보다 훨씬 넓잖아요. 그래서 이 부유방도 싹 깔끔하게 이렇게 잡아주고요. 어렸을 때였으면은 이 브라를 제일 선호했을 것 같아요. 제일 좋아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딱 볼륨 핏 했으면은 가슴 작은 사람들만 되게 좋아했을 거라고 저는 이렇게 딱 생각했거든요. 저 20대 때 생각하면. 근데 이거를 착용해보면 또 한번 착용해보고 와야 되겠네. 지금 제가 가슴이 커졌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착용해보고 올게요. 있어보세요. 이것도 입고 왔는데 느낌 있게. 이게 지금 작은 가슴 보완용 브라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제가 큰 가슴이 됐잖아요. 큰 가슴용한테도 딱이네요. 왜냐? 과하지가 않다. 물방울 모양 패드라서 좋은 점이, 다른 점은 이렇게 너무 볼륨을 나 정말 오늘 한번 그냥 해보겠다 하면 가슴 파이팅이 좀 넘치잖아. 이건 되게 자연스럽게 하면서 내 가슴을 딱 받쳐주니까 이게 과함이 없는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볼륨, 아무리 볼륨이라 해도. 근데 또 볼륨도 살려주고. 아, 그리고 내 거는 여기에 있었거든. 이 패드가. 저 내가 입던 거는 내가 또 이거 보여줘야 되겠네. 아, 또 많이 일어나네. 제가 이게 하도 빠져가지고 하도 이게 이제 3년째 입는 건데, 보통 얼만큼 입어요? 여자분들은? 브라자를? 6개월? 아, 내가 좀 너무 오래 입는다. 근데 지금 3, 4년째 입는데 너무 빨아지니까 여기가 너무 금방 이 옆에 있잖아요. 이렇게 빠진단 말이야. 이거를 맨날 집어넣어요, 다시. 여기 안에서 이 각 잡기가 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기는 중앙에 있어서, 그리고 안에 패드가 연결돼 있어요, 하나로. 빠질 일이 없네요, 이렇게. 아, 나 이거 진짜 많이 뺐다 꼈다 하거든. 근데 이거 돌리려면 이거 하루 종일 걸린단 말이야. 아, 이거 너무 좋다.
자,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이거는 제가 사심으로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제품인데, 와, 나 이거 입고 촬영했어요. 올 겨울 내내. 이게 웜터치. <gasps> 너무 따뜻한 거야, 이게. 일체형으로 이렇게 딱 썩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다 돼 있으니까 브라자가 여기 딱 들어가 있고, 이것도 소재가 너무 따뜻해. 그래서 저 올 겨울 이걸로 이거 버텼어요. 자, 이제 모달 브라탑이라고 했습니다. 잠깐 있어보세요. 내가 갖고 올게. 느낌이 이렇게 페피 스타일로, 이게 지금 속옷이 아니다라는, 이렇게 패션용으로도 가능하다라는 걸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거는 임산부용 옷이 아니에요. 사실 전용은 아니고 일반 이제 분들이 입으면 되는데, 지금 보세요. 제 부유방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하니까 싹 잡아주더라고. 이렇게. 지금 여기도 이렇게 한 거를 이렇게 일자 탑이라서 그런 것 같고, 아, 근데 이거 임산부용도 나오면 좋겠다. 조금 더 넉넉한 사이즈로.
길이가 어디까지 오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여기 오는데 이제 또 이렇게 한 사람은 이렇게 <laughs> 늘어나니까 여기까지도 돼요. 알죠? 여기까지 다. 그러니까 늘어나니까. 신축성이 이 정도예요. 그래서 제가 베리시 제품들 중에 꼭 이거를 추천해 드리고 싶다 하는 제품들은 모두 다 소개를 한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실제로 임신 전부터 베리시 입었다가 임신 후에도 계속 입고 있다는 사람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아, 임산부는 임산부 브라만 써야 돼 이렇게 생각했는데 10대부터 어르신들까지. 아, 왜냐면 우리 어제 밤에 내가 우리 엄마한테 입어보라고 그랬거든. 그래서 엄마가 막 입고 막 얘기를 하는데, 지금 어떻는데 브라자가?
할 말아.
응.
아니요, 여기가 딱 받쳐주고 여기가 근데 여기가 편안하고 그러니까 안정 가슴이 처지지를 않고 안정감이 있지.
기존에 찾던 브랜드 그거는 누워있으면
누워있으면 요리 밀리 갔다가 오른쪽을 갔다가 왼쪽을 갔다가 어떨 때는 한참 목이 올라오고 이랬는데 이거는 그 자리 딱 있네. 이거 좋기는 좋다. 이거 본게.
아니, 피디님은 어떠셨어요? 예.
좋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소재가 되게 얇으니까 언니가 얘기하신 것 같은 그런 불편함, 갑갑함 이런 거 없는 것 같고 확실히 진짜 편하더라.
예.
그래서 있던 거를 버리고 환승을 해도 될 것 같다.
환승해도 될 거. 아, 환승브라.
환승 브라.
아, 환승브라. 근데 여기는 홍보 안 해도 될 것 같아. 왜냐면은 한 번 입은 사람들은 재구매율이 높고 입소문 타면 끝날 것 같은데?
상당히 재구매율이 높고 거의 세 분 중 한 명은 재구매를 하세요. 입어보시고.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이 괜히 설레발쳐가지고 하면은 사기꾼 같은 느낌이 드니까 안 해도 여기는 잘 돼서 입어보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진짜 저 뭐 이런 거 제품 이런 거 한 번도 제 인생 배우 생활 20년 통틀어서 해본 적 없어요. 처음인데 너무 편하고 좋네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이렇게 딱 갖고 왔잖아요. 이거를 우리만 딱 느낄 수 없잖아요. 근데 또 두루두루 나눠야 됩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10% 할인 코드와 무려 30분께 verish 제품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 댓글을 써야 돼요. 댓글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이 더보기란에 꼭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베리시 제품을 입어봤으면 좋겠고요. 댓글 많이 남겨주십시오. 너무 좋습니다. 진짜. 나는 노우크랑 이거.
확실히, 아, 오, 바뀌었다, 바뀌었다.
노우크랑 이거. 노우크, 이거. 이건 진짜, 내가 몸매만 좀 좋았어도 이거 진짜 이쁘게 탁 했을 수 있었는데.
시그니처에서.
오덕이 엄마의 첫 번째 광고주 선생님, 브라자의 대혁명, 사랑해요 베리시.